할렐루야. 오늘 시간에 주님의 큰 은혜를 누리시고 큰 평안이 저와 우리 모두에게 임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여러분, 믿음은 무엇입니까? 믿음은. 여러분, 믿음의 정의를 뭐라고 내리고 믿음 생활을 하십니까? 베드로의 고백처럼 주는 그리스도요 살아계신 하나님 아들을 믿는 믿음으로 우리가 살아가는 줄 믿으시길 바랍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신앙생활을 하면서 정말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의 심령 안에, 우리의 마음에 내 몸이 성전이라고 말씀하셨으니까 그분이 우리 안에 늘 계셔야 되는 줄 믿으시길 바랍니다.
아멘.
근데 지금 현실은 우리가 신앙생활을 한다 하면서도 또한 우리가 사명을 감당한다 하면서도 내 안에 예수 그리스도가 없는 게 문제예요. 그러니까 많은 교회들이 이름을 참 멋있게 줬어요. 저만 해도 참 좋은 교회. 그러면 참 좋은 교회라 하면은 과연 참 좋으신 하나님이 계시는가? 이렇게 생각해 볼 때 저도 가끔은 이름을 내가 잘못 졌나 할 정도로 정말 혼란스러울 때가 있어요. 그러니까 우리가 믿음을 가지고 어느 것을 간에 이렇게 뭔가 결정을 하고 살아간다고 하면 그 이름값을 해야 돼요. 그러니까 참 좋은 교회라고 하면 참 좋으신 하나님이 있으셔야 되잖아. 근데 없다는 얘기죠. 그리고 성령이 충만한 교회다. 그러면 성령님이 계시냐는 거죠. 성령님이 안 계시는데 성령이 충만한 교회래. 그러면 주님의 교회, 우리 오진석 목사님이 주님의 교회인데 주님의 교회라면 과연 주님이 있느냐? 또 한빛교회, 그러면 하나의 빛이 누구예요? 오직 예수잖아요. 그러면 그 빛이 되시는 예수님이 한빛교회라는 데 있느냐? 그러니까 우리가 이름을 가지고 사역을 하든 신앙생활을 하든 간에 그 이름에 걸맞는 행위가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저는 오늘 이 말씀을 준비를 하면서 참 아이러니하게도 많은 것을 생각하게 하는 거예요. 과연 믿음이 뭘까? 믿음이. 믿음은 내 기분대로 하는 것이 아니잖아요. 내 기분대로. 믿음이라는 것은 내 기분에 맞춰서 누구를 만나서 그 기분을 전달하는 것이 아니고 우리는 말씀 속에서 그 생명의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복음을 전하는 자들이잖아요. 그렇다면 목사가 할 일이 뭐예요? 목사는 설교하라고 목사직을 내준 거란 말이에요. 아멘?
아멘.
그렇다면 성도님들은 뭐냐 이거예요. 성도님들의 믿음이라고 하는 것은 주님 말씀에 순종하고 그 말씀과 더불어서 우리가 이 세상을 끝나는 날까지 승리하는 것이 우리 성도님들의 믿음의 자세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것이 안 될 때는 우리는 성령의 인도함을 받아서 이렇게 신앙생활하고 사명을 감당하는 것이 아니라 내 기분대로 신앙생활하는 거예요. 내 기분대로. 그러니까 늘 제가 부흥회 나가도 하는 얘기가 주와장창 외치는 소리가 성령 충만 받으라는 거예요. 응? 성령 충만 받으라고 그랬지 내 기분 충만해서 이 세상의 모든 것을 감당하라 이렇게 명하신 적은 없어요. 주님께서 3일 만에 부활하셔서 하늘로 승천하실 때 그 덜덜덜덜 떨고 있는 제자들에게 부탁하신 말, 너희에게 성령이 충만할지어다. 너희에게 평안이 있을지어다. 그러니까 그 평안이라고 하는 것은 그냥 우리가 주와장창 희로애락에 써먹는 그 평안이 아니라 우리가 이 어지럽고 복잡한 세상 속에서 그 세상이 줄 수도 알 수 없는 그 평안이 우리에게 있어야만이 이 세상을 이길 수 있고 살아갈 수 있다 이 얘기예요. 우리가 만나는 문제들마다 평안이 없으면 우리의 믿음은 다 깨져버린다. 다 깨져버린다. 그러니까 여러분, 우리가 수많은 미디어를 통해서 많은 설교들이 폭포수처럼 쏟아지는데 과연 그 말씀을 듣고 우리가 얼마큼 순종하면서 살아가느냐는 거예요. 살아가느냐는 거예요. 말씀의 순종보다는 사람 말에 순종하고 사람 비유 맞추고 사람 기분에 따라서 우리가 살아가는 것이 어떻게 보면 더 솔직한 거예요. 하나님이 주신 그 능력보다는 사람이 나에게 그 얄팍한 것을 배려하는 것이 큰 힘이 되는 것 마냥. 그래서 저는 어저께 오늘 우리 김선일 목사님께서 오늘 여기 이사장님이 자리를 비니까 땜빵으로 설교 좀 해주십시오. 그래서 순종했어요. 솔직히 오고 싶지는 않았어요. 제가 지금 이제 어디 쫓아다니는 지금 환경이 아니에요. 지금 어디 제가 청빙을 받아서 10월 달에 가야 될 입장이에요. 근데 복음의 사명자는 살아 죽으나 주님의 것이기 때문에 어떠한 환경이든지 우리는 순종을 해야 된다. 순종을 해야 된다. 그게 아니면 여러분, 우리 다시 한번 깨어져서 기도해야 돼요. 그러니까 말씀들을 보면 전부 정죄야. 전부 정죄야. 목사가 앉아있든 성도가 앉아있든 내가 내 주석으로 준비한 말씀을 통해서 온갖 정죄만 한다는 거예요. 왜 정죄를 해요? 우리 말씀은 정죄하라고 준 게 아니에요. 그리고 요즘 말씀을 보면 겁박을 해, 겁박을 해.
성도들에게 경직된 말씀을 선포한단 말이에요. 종말이 가까웠네. 죄를 졌으니 심판이 기다리네. 여러분, 물론 우리가 신앙생활을 해서 우리가 지면 심판대에 서요. 그러나 나는 예언가가 아닙니다. 내가 확실하게 예언할 수 있는 것은 여러분 개인 종말은 다 와요. 다 죽습니다. 그러나 우주의 종말은 그 누구도 함부로 날짜를 정하면 안 됩니다. 우리는 말씀으로 승리하셔야 돼요.
아멘.
그러니까 우리가 말씀을 써먹지 말고 말씀에 쓰임받는 저와 우리 모두가 되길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
아멘.
말씀을 써먹지 마세요. 말씀에 쓰임받는 저와 우리 모두가 될 때 주님이 기뻐하시고 주님께서 우리를 들어 사용하신다는 거예요. 지금은 말씀을 써먹는 데 문제가 있다는 거예요. 말씀을 써먹으라고 있는 것이 아니라 말씀에 쓰임받는 저와 우리 모두가 될 때 하나님의 은혜가 충만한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오늘 저는 이 말씀을 이 욥기서를 통해서 제가 은혜를 많이 받았어요. 여러분, 이 욥의 대명사를 잘 알잖아요. 이 욥의 고통의 고난의 대명사. 우리가 인생을 살아가다가 보면은 고난과 고통이 있잖아요. 고난과 고통. 이 두 가지가 있는데 여러분, 이 고난과 고통을 어떻게 정의하십니까? 고난은 주님이 주신 것이 고난입니다. 고통은 내가 만든 게 고통이에요. 이 세상을 살아가면서 찾아오는 고통은 내 환경 가운데 만들어지는 것이 고통이고 고난은 십자가의 고난인 줄 믿으시길 바랍니다.
아멘.
그 고난의 십자가의 고난이 우리에게 아직까지 남아있다는 거예요. 내 육체에 채우노라. 내 육체에 채우노라 말씀하셨잖아요. 근데 그 고난을 이기고 승리하기보다는 내게 찾아온 고통이 더 감당하기 어려운 우리 솔직히 현실에 살아가고 있잖아요. 그러니까 주님은 말씀하십니다. 최후 승리 얻을 때까지, 최후 승리 얻을 때까지 우리를 보고 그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라오라는 거예요. 오늘 욥은 아마도 이렇게 생각했을 거예요. 인생에 영원히 풀 수 없는 수수께끼 중 하나가 하나님은 살아계셔서 선악과 어떤 이것들을 구별하는 역사적인 지배를 하시는 분이라고 하면 왜 믿는 자들에게 고난을 주느냐? 왜 믿는 자들에게 고난을 주느냐? 우리 이렇게 생각할 수 있잖아요. 아, 내가 주님 앞에 얼마나 섬기는 교회에 내가 충성을 하고 봉사를 했는데 왜 나한테만 이런 자꾸 고난을 주고, 아, 여러분, 고난은 좋은 거라니까요. 그게 고통이 될 때 문제지.
고난은 여러분 기쁘게 받아들여야 돼요. 고난은.
아멘.
이 길은 고난 없이 갈 수 없는 이 길이잖아요.
아멘.
고통이라는 것은 인간적인 생각 속에서 나오는 고통이에요. 그럼 오늘 이 욥기서 여러분 연구를 해보십시오. 그게 욥의 개인적인 고통이 아니에요. 하나님이 선물하신 고난이에요.
아멘.
누구를 통해서? 마귀를 통해서. 지금 마귀가 하나님 앞에 허락을 받아가지고 이 욥에게 시험을 하고 있는 거예요. 어떻게 해요? 이 세상을 이곳저곳 다니다가 아무 목적 없이 하늘 아래 가서 하나님을 만나서 너 어디 갔다 왔냐 그러니까 이곳저곳 배회하다 왔습니다. 근데 그 동방에는 그 믿음이 좋은 욥이 있는데 하나님께서 축복을 많이 해주시니까 하나님을 경외하는 거 아닙니까? 이렇게 하나님 앞에 따졌잖아요. 그래도 욥은 나 절대로 배신 안 해. 그래도 욥은 나 절대로 원망 안 해. 그렇게 말하면서 네 마음대로 한번 가서 해봐라. 대신에 그 욥의 목숨만큼은 건드리지 말라. 참 이 말씀을 처음에 들을 때는 왜 목숨은 건드리지 말라고 할까? 이 question mark가 달아지지 않습니까? 왜요? 하나님이 나중에 더 큰 것으로 보상하기 위해서. 살아있는 동안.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가 신앙생활을 하면서 사역 가운데 어떤 어려움과 고난이 있으십니까? 그것은 우리가 축복의 기회로 선용하시는 지혜 있는 저와 우리 모두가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어차피 지금 세상은 우리가 이겨야 되는 세상이에요. 우리가 감당해야 될 이 고난의 길이라고 하면 주님께서 우리를 바라보고 계신다면, 사랑하는 여러분, 그저 주만 바라보시기를 바랍니다. 주만 바라보세요. 주만 바라본다고 하면 어떤 고난이 있을지라도 그 시간이 지나고 나면 욥에게 부었던 그 축복이 우리에게 넘치는 줄 믿으시길 바랍니다. 저는 이 축복 속에서 여러분에게 좀 부탁을 드리고 싶은 것은 자꾸 기복적인 복만 생각하지 마세요. 지금 우리가 시대적으로 우리가 생각할 때는 우리가 영원한 생명을 얻는 복이 있는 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아멘.
우리가 영원한 생명의 복을 얻기만 한다라고 하면 우리가 기본적인 복은 부수적으로 따라오는 게 복이에요.
아멘.
그래서 마태복음에 뭐라고 말씀하셔요? 먼저 그의 나라와 그 의를 구하라. 그리하면 모든 것이 내가 너희에게 더하여 주겠다고 말씀하셨잖아요. 그러니까 어떤 고난 앞에서도 우리는 해야 될 것은 그저 하나님 일에 신경 쓰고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고 하나님 말씀에 쓰임받는 우리 모두가 되어야 되는 줄 믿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 부탁을 드립니다. 왜 하나님은 하나님의 백성의 고난과 어려움을 보고만 계시느냐? 이렇게 믿음의 사람들이 따지고 물을 것이 아니라 고난의 뒤편에서 나를 위해서 일하시는 그분을 바라보자.
이 믿음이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축복합니다. 욥은 믿음의 사람으로 하나님이 허락하신 그 시험에 철저한 고통을 지금 당하고 있어요. 당하고 있어요. 그 당하면서도 하나님을 끝까지 원망하지 않고 그 고난을 정말 축복의 서원용으로 이 욥은 감당을 했는 줄 믿으시길 바랍니다. 이 믿음이 우리 모두에게 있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축복합니다. 오늘 성경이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모든 성도는 고난이 유익이다.
아멘.
고난이 유익이다. 우리 옆분하고 인사합시다. 고난을 이깁시다.
고난을 이깁시다.
고난을 이깁시다.
고난을 이깁시다.
그러면 고난이 왜 우리에게 찾아왔을까요? 왜 고난을 하나님께서 마귀에게 허락을 하셔서 우리가 감당하게 할까요? 저는 이거를 3대지로 잡아봤는데, 첫째, 하나님의 자녀로서 이 연단과 고난을 통해서 하나님의 인격을 만들기 위해서 우리에게 고난이 있는 줄 믿으시길 바랍니다.
아멘.
고난과 고통을 구분하시기 바랍니다. 고난과 고통. 우리에게 찾아오는 믿음의 고난, 사역의 고난은 하나님의 사람으로, 하나님의 종으로, 하나님의 순례자로, 하나님의 전 인격적인 만남이 따라가면 그 인격을 우리에게 심어주시기 위해서 그 고난 속에 우리를 연단하여 만들어가는 줄 믿으시길 바랍니다. 그래서 오늘 10절에 말씀하십니다. 그러나 내가 나의 가는 길을 그가 아시나니 그가 나를 어떻게 해요? 단련하신 후에 내가 어떻게 해요? 순금 정금같이 나오리라. 여러분, 십자가의 고난 앞에서 우리 두려워하지 말고 여러분 기쁨으로 감당하는 우리 모두가 되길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
아멘.
부탁을 드립니다.
아멘.
고난이라는 단련을 통하여 찌꺼기는 없어지고 깎을 것은 깎고 버릴 것은 버리도록 하신 후에 그 연단된 믿음 후에 하나님의 거룩한 형상을 보시기 위하여 그분께서는 우리를 기다리시고 우리가 그 고난을 잘 승리하기를 간절히 바라는 줄 믿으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축복합니다. 우리가 어떠한 경우라도 좌로나 우로나 치우치지 않기를 부탁을 드립니다. 우리의 신앙생활은 초지일관 하는데 하나님이 더욱 기뻐하시는 줄 믿으시길 바랍니다. 그래서 오늘 11절에 보니까 내 발이 그의 걸음을 바로 따랐으며 주의 길을 바로 따랐으며 이 말입니다. 내가 그의 길을 지켜 치우치지 아니하였고. 근데 우리는 조금만 어려우면 솔직히 막 치우치잖아요. 이리 갈까 저리 갈까 차라리 돌아갈까. 응?
지금은 돌아가는 삼각지도 없어졌더라고요. 지금은 삼각지도 없어졌어요. 사거리도 아니고 오거리 육거리가 돼가지고 로타리가 됐어요. 이제는 그 돌아가는 삼각지도 찾아가기 힘들어요. 여러분, 오늘 이 11절 말씀은 내 발이 그의 걸음을 바로 따랐으면 그의 걸음은 하나님의 걸음을 우리가 거룩히 따라갔다라는 거예요. 그러면서 어떻게 해요? 어떤 고난 앞에서도 내가 나의 길이 세상으로 나가지 않고 내 마음대로 치우치지 아니하고 오직 초지일관 굳게 그분의 걸음을 따라갔다. 이 믿음이 우리에게 있을 때 하나님의 인격이 저와 우리에게 만들어지는 줄 믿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
아멘.
그렇게 합시다 우리. 그래서 승리하세요.
아멘.
성경 66권 전체를 놓고 보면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했을 때 우리는 승리하는 거예요.
아멘.
계시록에 나오는 세마포 그 깨끗하게 빨아입고 빨아입는다라는 것은 회개하는 거잖아요. 응? 우리가 이 세상을 끝날까지 우리가 살아가는 것은 신학적 용어로 원죄는 아담과 하와가 진 죄고 자범죄는 우리가 이 세상을 살아가면서 순간순간 짓는 것이 자범죄예요. 그러니까 계시록에서 나오는 세마포 더러워졌으면 계속 세탁해서 빨아입고 깨끗하게 희게 곱게 곱게 빨아입어서 늘 우리가 주님 앞에 깨끗한 거룩한 신부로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부탁을 드립니다.
아멘.
아멘.
그게 회개예요. 그게 거룩한 인격을 만들기 위해서 하나님은 지금도 우리에게 고난을 주신 줄 믿으시길 바랍니다.
아멘.
두 번째는 하나님께서는 고난을 통하여 우리를 깨닫게 하신대요. 우리의 신앙생활 가운데 고난이 있으십니까? 그 고난에 참여하셔서 깨닫는 저와 우리 모두가 되길 간절히 바랍니다.
아멘.
아멘.
그랬을 때 주님께서 더 기뻐하실 것 같아요. 그래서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말씀을 써먹지만 말고 그 말씀에 쓰임받는 우리가 될 때 우리는 그 말씀에서 깨닫는 역사가 있는 줄 믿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
아멘.
그래서 오늘 12절에 보니까 내가 그의 입술의 명령을 어기지 아니하였고, 어떻게 해요? 하나님 입에서 나오는 말씀을 우리가 그 명령을 어기지 않고 살아간다라는 거예요. 왜요? 그 말씀에서 우리가 깨닫는 게 있잖아. 근데 우리가 그 말씀을 늘 하는데 그 말씀 속에서 우리가 깨닫지 못한다고 하면 우리는 귀머거리잖아요. 귀머거리.
여러분 앉은 자리가 깨닫는 자리가 되시고 축복 자리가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아멘.
간절히 바랍니다. 정한 음식보다 그의 입의 말씀을 귀히 여겼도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우리는 다른 거 없어요. 세상 부귀영화가 우리에게 뭐 귀한 것이 아니라 그의 입술, 다시 말씀드려서 하나님 입에서 나오는 말씀이 더 귀한 줄 믿으시길 바랍니다.
아멘.
다니엘서의 그 세 친구가 어떤 정한 음식과 타협하지 아니하고 풀무 속에 들어갔잖아요. 근데 타지도 않으니까 풀무 속에 집어넣은 자들이 더 두려워 떨잖아요. 이게 인간적으로 말이 되는 소리예요. 어떻게 그 용광로 풀무 속에 집어넣는데 그 속에서 찬양을 하고 있어? 왜요? 하나님 말씀을 귀히 여기고 조금도 흐트러짐 없이 굳건히 지키니까 그 정한 음식보다 귀히 하나님 말씀을 귀하게 여겼던 이들이 풀무 속에 던졌어도 성령 하나님께서는 그 불 속에서 그들을 보호하신 줄 믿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축복합니다. 돌아오지 않는 자들을 돌아오게 하시고 죄를 범한 자녀를 고난을 통하여 회개하게 하시고 영적으로 잠자는 자들을 깨어 일어나게 하시는 방법으로 하나님께서는 고난을 사용하신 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아멘.
그래서 파스겔이라는 사람이 말하기를 어떻게 말을 했냐? 당신을 섬기라고 내게 건강을 주셨건만 나는 세상을 위하여 전부 써버렸다.
주여.
나에게 건강 주신 것 주님이라라 주신 건데, 이런 찬양이 있잖아요. 그러니까 여러분에게 건강과 혹시 부가 있다라고 하면 주님을 위해 사용하라고 주신 줄 믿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세상을 위해 써버리지 마시고 주님 일과 관계없는 일에 써버리지 마시고 주님 일에 활용하는 우리 모두가 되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또한 예레미야 10장 18절에 보니까 이제 나를 일깨워 주시려고 나에게 병을 주셨습니다라고 했어요. 얼마나 무서운 얘기일까? 두려워하지 마세요. 하나님이 여러분을 사랑하셔서 좀 나를 좀 생각해라. 나와 좀 동행하자 해서 예레미야 10장 18절에 그러는 거예요. 나를 깨워주기 위해서, 나를 깨닫게 해주시기 위해서 병을 주셨대요. 꼭 육신의 병만 아니라 어떤 환경의 문제들을 만들어줬다라고 하면 주님이 여러분을 부르시는 줄 믿으시길 바랍니다.
아멘.
그러면서 하반절에 뭐라고 말씀하시냐면 내가 너를 괴롭게 하여 깨닫게 하리라. 여러분 괴로운 문제가 있습니까? 아, 하나님이 지금도 나와 동행하자고 나를 괴롭게 하시는구나. 예레미야 10장 18절 말씀이 오늘 참석하신 여러분들의 복의 말씀이 되기를 간절히 부탁을 드립니다.
아멘.
지금 우리가 뭔가 좀 이 분별하는 믿음이 있어야 돼요. 분별하는 믿음이. 그게 뭐냐면 영안이 열려야 돼요. 영안이. 영안이. 아유, 저는요, 솔직히요, 요즘에 포럼이나 이 세미나를 가보면 죄다 저의 종들을 막 씹어먹고 막 때리고 막 하는 이 세미나 설교잖아요. 지금 이 한국교회 목회자 수가 엄청나요. 그럼 그분들이 다 죄인이잖아. 어쩌자는 거예요? 아니, 복음은 믿지 않는 자들을 위해서 선포하라고 그랬지. 무슨 종말이 가까웠으니 거짓 선지자니 어쩌고저쩌고. 아, 물론 우리가 조심해야 돼요. 왜 자꾸 말씀들이 경직되게 만들어가냐고. 그 옛날에 이단들이 써먹던 거예요. 특히 신천지가. 기독교, 정상적인 기독교 주의 종들을 다 내려버리려고. 참 어럴 때는요, 참 답답해요. 시편 1편 1절 말씀처럼 교만한 오만한 그 죄인의 자리에 앉지도 서지도 말아야 되는 게 지금 현실인 것 같아요. 우리 분별 좀 합시다.
아멘.
여러분 영안 열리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
아멘.
하나님께서 주신 고난을 통하여 우리를 깨닫게 하신다는 거예요. 그래서 예레미야 10장 16절 말씀처럼 이제 나를 일깨워 주시려고 나에게 병을 주셨습니다라고 했어요. 내가 너를 괴롭게 하여 깨닫게 하리라. 여러분 이 말씀에 순종하는 말씀이 저와 우리 모두에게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 마지막 세 번째, 고난은 반드시 복을 감추고 있다는 사실을 기억해야 합니다. 고난의 뒤편에 일하시는 그 하나님이 지금도 저와 우리 모두와 함께 하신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고난 속에 감춰진 복이 있습니다. 사실을 끝까지 믿어야 합니다. 이것이 신앙인 줄 믿으시길 바랍니다. 욥은 모든 고난이 지난 후에 하나님께 갑절로 복을 주셨어요. 갑절로. 욥기 42장 6절에 그러므로 내가 스스로 하라고 티끌 같은 재 가운데서 회개하나이다. 그러니까 우리의 믿음은 회개가 먼저 있어야 돼. 회개가.
아멘.
회개, 회개. 돈 세금 회개가 아니라 회개. 아멘. 욥이 일어나 겉옷을 찢고 머리털을 밀고 땅에 엎드려 경배하며 가로되 내가 못해서 적신으로 나와 싸운즉 또 적신으로 돌아가리다. 주신 자도 여호와요 취하신 이도 여호와요 여호와 이름을 찬송하리이다. 이렇게 그 입에서 고백하고 있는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이 모든 일이 욥의 범죄치 아니었고 하나님을 향하여 어리석게 원망하지도 않았다는 거예요. 우리의 믿음은 조금만 저기 하면 막 원망하잖아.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을 끝까지 원망하지 않고 하나님의 뜻대로 쓰임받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축복합니다. 우리가 이 세상을 살아가는 동안 어떤 것도 두려워하지 않기를 바랍니다. 내게 어떤 어려움이나 흑암이 있어도 두려워하지 않기를 바랍니다. 욥은 그런 것이 두려운 것이 아니라 내가 하나님을 떠나 살까 그것이 두렵다는 고백이 오늘 마지막 절 17절 함께 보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 시작. 이는 내가 두려워하는 것은 어둠 때문이나 흑암이 내 얼굴을 가렸기 때문이 아니로다. 그러니까 나에게 닥쳐진 문제들이 두려운 것이 아니고 내 환경에 흑암이 오고 어둠이 와 있을지라도 그런 것은 두렵지 않다는 거예요. 내가 그런 것들 때문에 하나님을 원망하고 하나님을 배신하고 하나님을 부인하고 떠날까, 이게 두렵다는 고백이잖아요. 여러분, 내게 어떤 고난이 있을지라도 하나님 원망하지 않길 바랍니다. 내 환경이 어둠이 있을지라도 그게 빛으로 바뀌어지는 그 하나님의 능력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아멘.
오늘 이 마지막 17절의 욥기는 그 고백을 하는 거예요. 전체를 털어서 내가 어떤 고난이 있을지라도 내 환경에 어떤 어려움이 있을지라도 주여, 내가 주님을 떠나지 않게 하여 주시고 주님을 원망하지 않게 하여 주시고 주님을 부인하지 않게 하여 주시고 좌로나 우로나 치우치지 않는 그런 하나님의 백성이 될 수 있도록 나를 도와주시옵소서.
아멘.
이 얘기예요.
아멘.
이 얘기입니다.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승리합시다.
아멘.
우리는 말씀 안에 기쁨이 있고 평안이 있어야 돼요. 우리는 말씀의 자리에, 예배의 자리에 기쁨의 자리가 돼야 돼요. 근데 말씀의 자리에 나와서 죄인들처럼 저기 독산동에 끌려가는, 도살장에 끌려가는 각종 짐승들처럼의 모습이 아니라 우리는 예배의 자리에 나왔을 때 기쁨이 있어야 돼요.
아멘.
기쁨이. 그것이 자유예요. 나 자유 얻었네, 너 자유 얻었네, 너 자유 얻었니, 나 자유 얻었다. 이런 뭐 고백이 좀 있어야 되잖아요. 이게 아니라고 하면 그건 아니에요. 그건 하나님이 받으시는 예배가 아니에요. 하나님이 받으시는 제사는 상한 심령이라고 그랬잖아. 상한 심령. 여러분 심령이 상한 심령이 되기를 바랍니다.
아멘.
그래서 어떤 어려움과 어떤 흑암이 나에게 있을지라도 그분은 나와 함께 하심으로, 우리가 어떤 어려움이 있을 때 욥의 부인처럼 당신이 경배하고 찬양하는 하나님께 욕하고 죽어라, 이렇게 심한 말 했잖아요. 우리 환경에 그런 사람들 많잖아. 그런 거 두려워하지 말고 이 욥의 모습처럼 주님만 두려워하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축복합니다.
아멘.
승리하시길 바랍니다.
아멘.
여러분, 하나님께서 사랑하십니다. 하나님은 여러분을 지금도 지켜보고 계십니다.
아멘.
그 믿음을 가지고 이 험한 세상 승리하시고 최후 승리 얻는 그날까지 승리의 개가를 부르는 저와 우리 모두가 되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좋으신 하나님.